오십사 분. 응. 몰라. 저 뭐야? 어, 떨어졌다.
어떡해, 벌레. 양말 너무 긴데? 아니, 이거 이렇게 긴 양말이라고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쩐지 양말이 이만 육천 원이었다?
나쁘진 않다. 이게 생긴 부츠 같아. 가자.
응? 대즈미술관. 가.
어, 화장실 가고 싶어.
못생긴 차.
이다겸 픽 못생긴 차 렉서스. 이다겸 못생긴 차 도요타. 롤? 쿠로미? 가자.
어? 맞는 거 같은데?
먹었어? 어떻게 알아? 어, 뭔데?
보라색이잖아.
다 보라색 아니야?
아니야. 파란색, 노란색 다 있잖아. 나 진짜 행운의 여자야. 쿠로미잖아.
<laughs> 야.
진짜 미쳤다, 정말.
하필 얘네?
어. 진짜 나 어떡할 거야, 이 행운을?
대박.
아,
주술회전 없냐? 아니, 주술회전이 왜 없냐?
어, 난 진짜 너무, 너무.
어.
주술회전 가챠. 과연.
과연?
자, 고조 사토루, 고조 사토루, 고조 사토루.
과연? 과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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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조 사토루는 아닌데.
뭐야? 누구야? 얘인 거 같은데?
어,
얜 누군데?
어, 나 이름 까먹었다. 고조 사토루. 아니, 어, 얘 이름 뭐지?
이름도 모르는 걸 뽑았습니다.
얘 뭐지 이름이? 아,
그래도 투탑 주인공이네.
어, 그래도 좋아. 얘 근데 악당이야. 고조 사토루 친구. 새끼 이름 뭐더라? 게토스구루.
<laughs>
게토스구루.
저는 한 번에 뽑았지.
나쁘지 않아. 응, 근데 이렇게 좀 귀엽게 나왔냐? 왔어?
이제 일 분 뒤에 와.
오, 살아났네? 도쿄역입니다. 어때요?
아름다워요. 서울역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비슷하다고요?
좀 잘생기게 나오는데?
우리가 계속 저기 있던 거야? 빔.
저 빔즈를 몇 군데를 갔는지 몰라. 차에 끌리는 가게 있어? 닭껍질 하나랑 날개랑
어. 어?
허파가 영어로 뭐야?
렁.
Lung, lung, lung.
어, 치킨 wings?
아, 일본 별미? 생양파, 아이, 생대파 머리 and 소스 です.
머리.
어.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 기분 大好き. 왜냐하면
왜냐면
오모이데 요코 자겸이랑 오모이데 요코치로 왔거든요. 저번엔 혼자 왔는데 이번엔 같이 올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大好き. 気持ち大好き.
짠 한 번 해. 아, 좋은데? 택시? 좋은데요?
오늘 술 몇 잔 드셨죠?
오늘 한 네 잔? 다섯 잔?
어.
무리했어. Oh my god. 어떡해, 어떡하냐? 음.
한참 뛰고 있었네.
근데 이거 제 발이 부어서 맞는 건가?
한번 자세히 봐. 오.
맞는 것 같은데? This is feet? 응. 맞아.
우와, 부담이다.
음...
다 있네?
짜라라라라라.
칫솔은 없네?
설마
없어.
칫솔 없어?
어.
칫솔 챙겼나?
어.
다행이다. 치카치카. Wow, wow.
이야. 야, 아, 냄새.
와.
하, 온천.
Wow.
이야, 넓다, 부산이.
어, 오셨다.
예.
와. 짱이다.
はい. Japan 마르지엘라 です. Japan 발렌시아가 です. 맞나? 발렌시아가인가 이거?
메종 마르지엘라.
마르지엘라요? 아하. 에헤, 참. 아하. 참.
지하철 노선도가 있네.
뭐 먹었어?
두부.
그냥? 두부?
이거.
두부 맛있지?
음.
음, 음, 과일도 준대.
음.
새우, 고구마.
맙소사. 오, 귀멸의 칼날. 오, 주술회전. 오, 롤로노아 조로. 오, 카이도. 오, 댄서. 오, 아, 이치방 아이돌. 오, 나루토. 오, 쿠치키 바쿠야.
앞에 조심하세요.
아이. <coughs> 아이 하이.
어.
아씨. 오.
어, 무서워.
호러블 데스.
어, 어, 살지 마. 살지 마.
나, 나 안 흔들었어. 괜찮아, 大丈夫よ. 로로노아 조로 大丈夫よ.
어,
보아 한국 大丈夫よ. 아, 근데 나 안 흔들었다니까?
어떡해.
발만 겁나, 겁나 아프네. 아유. 아우, 루피 이거 어떻게 싸우냐 이거 신고. 오케이, upstairs.
여기겠지?
어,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はい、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で、こちらがお茶漬け。
お茶漬け。
お茶漬け。ありますね。
우와.
で、これが醤油。
아, 오케이.
チョイス。
아, 오케이, 오케이.
で、また finish。 Call nine。
아,
오케이.
オッケー。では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명언 한번 쏴주시겠어요?
몸무게를 왜 재나? 안 재면 모르는 걸.
아.
임상혁 팔십오 킬로그램래요. 몸무게 괜히 재가지고 음, 확인 사살. 임상혁 오타쿠는
뭐야?
바지에 주술회전을 달고 다닙니다. 얼굴이 땡땡 부은 걸까요? 팔십오 킬로그램가 돼서일까요? Oh my god.
어.
콧구멍에 또 다른 자아가 있는 듯한데?
코딱지 있다고?
자아가 있는 듯한데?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 머리는 갓파머리.
그래도 머리 냄새 안 나.
라고 말하는 오타쿠.
이십일 세 연상 아내는 초등학교 동창 엄마.
Oh my god.
일본 부부 화제. 미친.